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채우시리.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우리 왕씨, 이번에 세례받는 거 정말 정말 축하해요. <laughs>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왕샹, 이번에 세례받는 거 정말 정말 축하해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가성봉 학생, 이번 세례식 정말 축하드려요. 한국에 와서 경영학 공부하는데 정말 하나님의 지혜로 잘 공부해서 본국에 돌아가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훌륭한 사람 되기를 기도할게요. 사랑합니다.
왕씨, 왕샹, 가성봉, 세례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김상봉 성도님 세례받은 걸 축하하고 사랑합니다.
박성현 성도님 세례 받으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서창환 성도님, 안녕하세요. 이번에 세례받게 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응원티창 상준이 어머니 세례 받으신 걸 축하드립니다. 머나먼 이국 땅에서 오셔서 이렇게 예수님을 영접하고 이렇게 또 세례까지 받게 돼서 참으로 기쁜 일입니다. 이제 예수님을 믿고 산다는 것이 얼마나 큰 행복인가를 항상 느끼면서 이제 상준이랑 같이 그리고 또 딸들도 함께 예수님과 함께 즐거운 하루하루를 보내면서 그리고 항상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상준이 어머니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그 세례 받은 것을 축하드립니다. 상준이가 매주 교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석원 성도님 세례받은 것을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진병화 성도님의 이름으로 삼행시를 지어 축하 메시지를 띄웁니다. 진,
진짜 진짜 멋있고
병,
병들지 않는 마음을 가진
화,
환한 주님의 미소를 닮은 진병화 성도님, 하나님의 자녀됨을 축하합니다.
안녕. 신안교회 고등부 1학년 2반 강산이와 현선이의 세례를 축하해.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남을 축하합니다.
강라희, 박예지의 세례를 축하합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됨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 우리 모두.